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오늘 첫 영상을 찍게 된 계기나 그런 걸 설명해 한번 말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, 저는 유튜브를 그 전에도 계속 찍을까 말까 했었어요. 근데 드디어 오늘 첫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오늘 첫 영상인 만큼 앞으로도 더 노력할 거고요. 재미있게 좋은 영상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에 악플 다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그런 댓글 무시하거나 아니면 신고를 할 겁니다. 그 점 이해해 주시겠죠? 그러면 오늘 첫 영상 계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뿅!